다음 주 광주시 주요 현안 추진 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월 이십칠일 월요일 일곱 시 삼십 분 하남 근로자 종합복지관 일 층 로비에서 산업단지 근로자를 위한 간편한 아침 한 끼 지원 사업을 개시합니다. 하남 산단 근로자 및 기업체 임직원들을 위해 샌드위치, 샐러드 등 간편 조식을 시중 가격의 절반인 약 삼천 원 정도에 제공하게 됩니다. 운영 시간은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이며 현장 판매와 함께 배달도 병행될 예정입니다. 이십팔일 화요일 오후 두 시 광주시청 앞 잔디밭 광장에서 광주다움 통합돌봄 선포식을 개최합니다. 오 개 구청 관계자, 공무원, 민간 공공돌봄기관 관계자 등이 참석하여 통합돌봄이 꿈꾸는 광주 영상상영, 시구 협약식, 돌봄도시 선포 퍼포먼스 등을 진행하게 됩니다. 우리 시는 광주다움 통합돌봄 사업 시작을 대내에 선언함으로써 시민들에게 널리 알려 서비스 이용률을 높이고 실행기관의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이십팔일과 이십구일 양 이틀간에는 나무 나누어주기 식목일 행사를 개최합니다. 이십팔일 화요일 시청 야외음악당에서 시민 이천여 명을 대상으로 홍가시 나무 등 사 종 팔천 주를 나누어줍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번호표를 배부, 열 시부터 나누어드리며 선착순 현장 배부 방식을 진행합니다. 또한 이십구일 수요일에는 제칠십팔 회 식목일을 맞아 송산근린공원에서 공무원, 자원봉사자, 시민 등 삼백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백목련 등 오 종 오천육백여 주를 실수하게 됩니다. 이십구일 수요일 오후 세 시에는 미래차 비전 선포식을 개최합니다. 유관기관, 대학, 자치구, 시민 등을 모시고 남구 송화동 광주 실감 컨텐츠 큐브에서 개최되며 앞으로 광주시가 미래차 산업 경쟁력 국내 일 위를 달성하기 위해 어떤 길을 가야 하는지 논의하는 자리로서 광주 자동차 산업의 어제와 오늘을 돌아보고 미래 청사진을 그려보는 뜻깊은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상 시정 주요 현안 추진 일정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